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입니다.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잠언 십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바른 길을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 채찍이 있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아멘. 십육 절까지 함께 교독했습니다. 정성호 장로님, 김미자 권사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크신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먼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또 예물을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물 드린 손길을 주님 기억하시고 축복하셔서 세상에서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부르짖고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 위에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각 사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본 잠언 십 장 일 절 첫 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근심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제 아비를 기쁘게 하고 또 미련한 아들은 근심이라 그랬습니다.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것과 혹은 근심하게 하는 것 중에서 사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근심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이제 기쁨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의 뭐 비유를 마치거나 뭐 재롱을 떨라 그런 얘기는 결코 아닙니다. 어, 이삭과 리브가의 이제 삶에 하나님이 자녀를 이제 복으로 주셨는데 이제 리브가가 쌍둥이 아들을 이제 임신을 합니다. 근데 그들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사실은 성경을 보면 아, 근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쌍둥이가 복중에서부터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태동이 그냥 태동이 아니라 어머니가 느끼기에도 이거 애들이 뱃속에서부터 싸우는구나. 그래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보면 어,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래서 뱃속에서 그런 거는 뭐 그렇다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을 텐데 나중에 태어나서 보니까 진짜 이 아들들이 이제 부모의 근심이 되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보면 에서가 사십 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어, 정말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을 지키려면 어, 어, 여자를, 아들이 아내를 어떻게 맞이했으면 하는 마음이 부모에게 있었는데 어, 리브, 에서가 보니까 이렇게 하면 부모가 참 힘들겠다 생각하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거죠. 어, 아주 작정하고 이제 부모를 어렵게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장자 명분 때문에 이제 에서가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결국에는 받지 못하게 되니까 그것을 위해서 동생 야곱을 이제 죽이려고 하고 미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아, 에서, 에서가 부모의 근심이 되고, 어, 이제 야곱이 또 이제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아들이 떠나가니까 또 그것이 이제 근심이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누군가의 근심이 되는 걸까? 그 이유는 사실은 다 자기 뜻대로 살아서 그렇습니다. 어, 말과 생각과 행동이 오직 자기 중심으로 움직일 때 그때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의 꼭 부모가 아니어도 이제 근심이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근심이 되지 않으려면 뭐 게으르지 말라, 성실히 살라 이런 이야기도 이제 합니다. 그런데 바른 길로 가는 삶이 결국에는 부모에게도 기쁨이 되고 결국에는 그 삶이 이제 하나님에게도 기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근심이 되지 않는 삶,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럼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땠을까요? 창세기 일 장 말씀 보면 세상 만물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후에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이제 다 좋았던 거죠. 그런데 창세기 육 장에 가면 하나님이 세상을 보셨는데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하는 걸 보니까 생각하는 거나 계획하는 모든 일이 마음에 항상 악한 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결국에는 물로 심판하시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나니라. 그러면 오늘 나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 오늘 십육 절까지 읽었지만 일 절 한 절 말씀만 가지고도 돌아보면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제 과거는 뭐 지나갔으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 거라 하겠지만 지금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보실 때 어떠실까? 기쁨일까? 근심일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자신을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이 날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야, 네가 나의 참 기쁨이다 이렇게 말씀하실까? 너는 내 걱정이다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오늘 우리가 누군가의 근심이 되지 말아야 할 것은 먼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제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어떤 믿음일까? 어떤 믿음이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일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이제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그 공생애의 첫 번째 사역이 세례 요한에게 가서 이제 세례를 받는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뭐라고도 불렀냐면 회개의 세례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 앞에 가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기 때문에 그 물 세례를, 세례 요한의 세례를 회개의 세례라고 이제 불렀는데, 예수님은 회개할 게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사실 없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보면 세례 요한의 세례를 굳이 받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죄가 없으신데 회개할 게 뭐가 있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는 거거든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대속하시는 것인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는 그 의미가 거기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굳이 안 해도 되는 일이었지만, 안 받아도 되는 일이었지만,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으로 보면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물론 이제 뭐 아들이시기 때문에도 기뻐하겠지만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이루셨기 때문에 그것을 보시고 이제 하나님이 이제 기뻐하셨거든요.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때 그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꼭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재롱을 피고 뭐 재밌게 해드리고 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할 때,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사람의 근심이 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근심이 될 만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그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하늘 문을 여시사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셔서 날마다 살아 역사하신 주님을 고백하며 찬송하며 증거하는 믿음의 증인의 삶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오늘도 각 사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